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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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오, 좋은데? 오, 여러분 대발견입니다. 현명창으로 어? 칼전직 본캐가 풀공명 있고 사냥이 됩니다, 여러분. 속보입니다. 하하하하. 아하하하. 다이어 일곱. 물론 그거를 해야 되지만은 일곱 번 정도 써야 된다는 그게 있지만은 저는 컨트롤 예약 시전을 해놓기 때문에 이렇게 놀고 있어도 됩니다. 이렇게 춤추고 있으면 애들이 다 죽어요. 아, 좋았어. 네, 찔끔찔끔 남는 것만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놓으면 되겠군요. 어, 좋은데? 좋네! 쩍쩍맨! 그러고 보니 정령 친밀도 며칠 넣나요? 이제 한 구천구백 정도 되지 않을까요? 어! 에! 이, 야, 아, 이럴 수가! 와, 이분! 이야, 최고다, 이분! 이럴 수가! 깡맨! 아싸! 사마저, 아, 저, 이속 공속 삼십 퍼센트 좋아. 이러면 누구는 그냥 그 자리에 꼼짝 못하지, 그냥. 꼼짝 못하고 그냥 그, 좀, 좀 못하고 그냥 가만히 있어야지. 봉인해서. 좋았어요. 자, 요거를 해서 요거를 하나 구매를 해준 다음에 바로 승급을 시켜줍시다. 아주, 아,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어우, 지금 완전 까먹고 있었는데 얼개에 흑 취해가지고 잠깐 요걸 놓치고 있었거든요. 음, 좋았어. 이제 뱅골려가 들고 있을걸? 그렇지. 물의 결정은 제가 미리 준비를 해놨습니다. 자, 올려봅시다. 봉서 물기, 봉인해서랑 여기 제가 챙겨놨던 요 물의 결정, 요거는 이제 유기전에서 구하시면 됩니다. 상점 아마 많으실 거예요. 해놓으면은 이제 중급에서 상급으로 요렇게 승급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아까는 이십 퍼센트였지만은 여기는 이제 이속공속 삼십 퍼센트 요렇게가 진행이 됩니다. 제가 일단은 그거를 하고 날아가 보도록 하죠. 잠시만요. 그러면 로그아웃 했다 하면 되지롱.